아, 우리 판덕이 왔어.
아, 아, 뭐, 어, 어, 귀- 강아지가 왜 이렇게 귀엽?
어이구, 우리. 어우, 그러네.
네. 아,
귀엽네. 음, 아이고, 판덕이 왔어? 음, 좀 있어.
어, 숨이 왜 이렇게 거칠지? 운동했나?
너 목소리야?
네?
어?
음, 뭐, 그, 방송 컨셉은 모쏠이죠.
아, 컨셉은?
예, 뭐 방송 컨셉은 모쏠이고.
아, 그래. 진짜로, 그럼 여자친구도 있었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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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았죠.
아, 아, 그래.
네, 네.
많았어? 음.
음,
원래 이렇게 근데 말을 못해, 잘?
아니요, 뭐 말을 하는데 그냥 뭐 지금 리뷰해야 될 거 지금 생각 중이어서.
응. 너 그 비하인드 알아? 그 우리 그 얘기할 때 막 무인도 가면은 같이 갈 사람 너 누구 뽑았어?
어떤 뭐, 네. 음, 저 저한테 안 물어봤는데 그때 그때 아니요, 그 한 명만 정해서 고르, 네, 그건 거였어요.
아니야, 그때 다 말했어. 아, 아 그래? 음. 아, 여자 공포증이 있다고?
저 담배 좀.